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한테 기업의 펀더멘탈을 분석을 함으로써 여러분들한테 매수와 매도 타이밍을 정확하게 가르쳐주는 양봉선생, 오늘은 두산중공업을 가져와 봤습니다. 두산중공업 오늘 1.13.67%, 오늘 아주 힘든 하루를 주주분들은 겪었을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요. 여러분들 힘든 날이 있어야 또 좋은 날도 있다. 지금은 두산중공업에 가지고 있는 펀더멘탈이나 미래를 생각을 한다면 조금 과도한 하락이 아니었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주말 전에 있었던 발표된 거죠. 1조 5천억의 유상증자가 여러분들 시장에서는 아주 크게 개인 투자자들이든 기관 투자자들이 놀랐을 거라고 생각합니다만, 사실 두산중공업은 올해 초에도 1조 2천억의 유상증자를 하겠습니다. 이 유상증자를 하는 우리가 목적에 대해서 분명하게 우리가 알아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1조 5천억, 1조 5천억, 또 다양한 계열사들을 팔아서 유동성을 확보를 했습니다. 이러한 유동성을 확보한 이유는 뭐냐? 지금 채권단에 무려 3조라 되는 빚을 지고 있습니다. 이 3조를 갚기 위해서 1조 2천억 유상증자, 또 유동성 확보도 거의 한 1조 정도를 자금 조달을 했습니다. 따라서 1조 5천억 중에 이제 8천억은 채권단의 자금을 갚는 쪽으로 여러분들 진행을 할 것 같고요. 이것은 좋은 뉴스입니다. 빨리 조기에 채권단의 경영 간섭을 벗어나서 자유롭게 미래에 투자할 수 있다는 얘기고요. 미래 얘기가 나왔으니까 이 7천억은 1조 5천억 유상증자 중에 7천억은 두산중공업이 미래 성장을 위해서 꿈꾸는 3가지에서 4가지 정도의 섹터가 있습니다. 여러분 가장 잘 아는 소형 원전은 시작했죠. 소형 원전은 지금 탄소 중립 시대에 앞으로 전 세계에 있는 각국들이 그린 에너지로 전환하고 전기차를 자유롭게 달리게 하기 위한 인프라 구축에서 소형 원전보다 좋은 게 없다. 그래서 이것이 지금 반도체 시장보다도 클 거라고 지금 예상을 하는데요. 조금 이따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SMR, 또 풍력, 그 다음에 다 그린 에너지와 관련된 거죠. 또 수소, 인프라, 이런 쪽으로 투자하기 위한 미래를 준비하기 위한 겁니다. 즉 빚을 갚고 미래를 준비하는 거다. 여러분 이런 거라면 여러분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요? 1조 5천억의 유상증자는 과연 이것이 악재만으로만 우리가 시장에서 받아들여야 되는지, 아니면 미래를 준비하기 위한 건전한 어떤 그러한 준비인지를 우리는 여기서 분명하게 따져봐야 될 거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요.
양봉 선생은 제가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미래가 과연 도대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을 봤을 때는 지금 수소와 소형원전, 그 다음 풍력, 발전 이런 쪽으로는 글로벌, 지금 미국 같은 경우에는 조금 2조, 3조 인프라 투자를 하고, 우리나라도 2023년까지 수소 경제로, 예, 2030년이라고 합니다. 제가 잘 말했네요. 23년, 2030년에는 거의 탄소 제로로 가는 거 아닌가, 전 세계가. 이러한 정책이 만약에 실행이 된다면 가장 수혜를 받을 만한 종목은 두산중공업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조금 더 여러분 살펴보시면, 자, 여러분 일단 공시자료를 한번 보는 거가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공시자료를 지금 봤을 때는요. 자, 이건 지고요. 지금 공시자료를 봤을 때는, 예, 지금 기타 자금, 여기 있네요. 자, 7천억을 세무 상환 자금으로 쓰겠다라고 분명하게 명시를 했습니다. 그렇게 7천억을 쓰고 지금 납입일 같은 경우에는 내년입니다. 내년 2월이고 신주 상장 예정일은 3월인 걸 봤을 때는 지금 당장 일어나는 것도 아닌데, 예, 상장돼서 물량이 나오는 거는 내년 3월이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지금 당장 물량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의사결정 중에 7천억은 빚을 갚아서 이제 채권단에 3조를 다 갚게 되는 겁니다. 3조를 다 갚아서 조기 졸업을 한다. 아주 좋은 뉴스이죠. 이것은 우리가 사실 주주가 봤을 때는 박수를 쳐야 되는 거고, 8천억의 신규 사업에 투자하겠다. 요것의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좀 이따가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이런 것은 좋은 뉴스 아닌가. 지금 당장 급하게 물량이 나오는 것도 아닌데 과도하게 지금 빠졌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알 수 있고요. 자, 두산중공업의, 예, 자, 요걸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그동안 두산중공업은 채무약정 체결 이후에 클럽 모CC 골프장이죠. 1,800억, 두산타워 8,000억, 거의 본사 건물이었습니다. 팔았고요. 두산솔루스를 팔아서 7,000억, 두산 모트볼 비지를 팔아서 4,500억, 두산 인프라코어를 팔아서 8,000억, 3조를 팔기 위해서 이렇게 뼈를 깎는 구조조정을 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1조 5천억 중에 8천억을 갚는다면 3조에 대한 채무를 완전히 갚아서 조기에 졸업을 하는 두산이라고 하는 기업, 왜 모체죠? 두산중공업은 구조조정이 끝나서 우리가 사실은 박수를 쳐줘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자, 주가는 아주 과도하게 빠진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프를 조금 더 보시면요, 여러분. 지금 이것을 일봉으로 봤을 때는 주가가 그동안 소형 원전에 대한 어떤 기대감으로 많이 올라간 다음에 조금 조정을 받고 또 아무리 봐도 이게 내년에 정권이 교체가 되든 안 교체가 되든 간에 원전으로 가는 것에 대한 정책, 다시 원전으로 복귀하는 거가 거의 기정사실화됐기 때문에 또다시 한번 상승을 보였는데요. 그 이후로 지금 주춤합니다. 채권단의 어떤 조기조정을 위해서 다양한 구조조정, 뼈를 깎는 구조조정을 하고 있고 유상증자도 두 번을 했습니다. 그런 것들을 지금 반영을 합니다만 우리가 두산중공업은 일봉으로 보지 않고 주봉으로 봐야 됩니다. 주봉으로 본다면 여러분 어떨까요? 지금 여기서 상승 에너지가 딱 놓고 봤을 때 그 전 고점이 얼마냐? 20만원, 19만원입니다. 여러분 19만원. 여기까지는 상방으로 무슨 사연을 거치던 올라갈 수밖에 없지 않을까. 왜? 우리가 미래라고 하는 걸 지금 생각을 한다면 SMR 여러분 시장 규모가 무려 반도체보다 더 클 거다. 앞으로는 반도체 이상일 거랍니다. 반도체 시장이 여러분 얼마입니까? 여러분 5천억 달러가 넘어서 600조, 점점 점점 커져서 1000조가 넘는 시장으로 클 거다. 여러분 1000조가 넘는 시장으로 클 거라고 하는 건데 이거보다 더 클 게 소형 원전 시장이랍니다. 앞으로 탄소 중립 누누이 강조드립니다. 각국, 미국, 유럽, 우리나라, 일본 모든 선진국들이 탄소 중립에 대해서 정책 목표가 여러분 언제입니까? 무려 얼마 안 남았습니다. 2030년. 이제 5, 6년 지나면 탄소 중립에 완벽하게 약속한 대로 약정 맺은 대로 이뤄내야 됩니다. 이런 것들을 이뤄내기 위해서라면 전력 공급, 안전한 전력 공급을 위해서 물론 여러분 풍력이나 아니면 태양광이 일부 받쳐줄 수도 있겠죠. 풍력, 태양광이. 그러나 이거 가지고는 여러분 어떻을까요? 바람 잘 안 불 때가 있습니다. 밤에는 발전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소형 원전은 안정성이 입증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이따 살펴볼 거예요. 각국에서 소형 원전을 개발하기 위해서 각국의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두산중공업은 어떻습니까? 이미 검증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검증되어 있는 시장에서 가장 강력한 강자라면 주가는 앞으로 한두 번의 어떤 흐름에 있어서 조정을 받을 수는 있습니다만 앞으로 장기적으로는 상승한다라고 하는 것에 여러분 우리는 의심의 여지를 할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여러분한테 조금 더 양봉 선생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고 싶은 얘기가 있습니다. 양봉 선생은 여러분들 MBA 출신의 글자는 빨리 쓰겠습니다. MBA 출신으로서 글로벌 뉴스를 정확하게 파악을 합니다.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주식에 대해서 글로벌 정세 파악을 분명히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기업의 펀더멘탈을 분명히 파악을 해야 됩니다. 기업의 펀더멘탈에 대해서 요 두 가지를 같이 파악을 하고 있어야지만 전체적으로 큰 흐름을 우리가 알 수 있고, 그 흐름을 알고서 기업의 어떤 재료를 소화하고 그날그날 주가의 변동에 융통성 있게 대응할 수 있다. 그 대응이 이제 매수 타이밍이나 매도 타이밍을 잡아주는 거고요. 단기 여러분들 수익 회복을 위해서. 자, 선순환 구조는 있습니다. 매수 타이밍을 이 두 가지를 바탕으로 글로벌 정세 파악과 기업의 펀더멘탈 분석을 통해서 매수 타이밍을 잡았고, 재료가 소화가 됐을 때 이렇게 나쁜 악재가 나와도 근본적으로는 뭘까? 이 근본은 여러분 결국에 구조조정의 완성이구나. 두산중공업 같은 경우에. 그러면 흔들리지 않고 여러분 추가 매수가 가능합니다. 예, 추가 매수를 통해서 여러분들 수익을 더 극대화시킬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차익 실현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정확한 타이밍을 가르쳐줘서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감입니다. 이런 자신감이 회복이 돼서 여러분 다시 선순환 구조 매수 타이밍을 잡는 이러한 과정을 저하고 같이 가신다면 계속해서 여러분 그러한 종목 또 타이밍을 여러분들 받아보실 수 있다. 따라서 양봉 선생 여러분, 제가 여러분 요 위에 있는 번호입니다. 요 윗번호로 여러분들 전화를 주신다면 문자로 10일입니다. 문자로 10일을 여러분들 보내주신다면 여러분들 걱정하지 않으시고 좋은 종목 언제든지 받아보실 수 있다. 여러분들 받아보실 수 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정말 노력하려고 하는 것은 회복입니다. 예, 뭐니 뭐니 해도 여러분 빨리 여러분들 회복을 해야 되겠죠. 계좌가 플러스로 회복을 해야 되는데, 여러분 매수는 두 가지 정도의 기술이 있을 수 있습니다. 단기의 단타죠. 여러분 단타를 칠 정확한 시점이죠. 요건 가장 중요한 시점인데, 이런 시점을 알려주는 거와 여러분한테 약간 중기적으로 가져가서 그때는 뭐가 중요하냐, 어떤 기업에 대한 펀더멘탈을 사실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그래야지만 떨어졌을 때도 여러분들 버틸 수가 있는 겁니다. 요 두 개를 가르쳐 주는 거 누구냐? 양봉 선생입니다. 여러분. 양봉 선생. 꿀벌처럼 계속해서 모아서 아주 풍성한 꿀을 수확할 수 있게 도와주는 양봉 선생, MBA 출신의 양봉 선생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 요 위로 다시 11번을 꼭 보내주시면 여러분들 꾸준하게 단타를 치던 아니면 중기 전략을 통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는 거죠. 뭐 30%에서 많게는 100%의 수익을 올릴 수 있는 이런 전략 제가 세워드리겠습니다. 저와 같이 가시면 됩니다. 자, 다시 조금 더 진행을 좀 해보면요. 지울 건 빨리빨리 지우고 진행을 좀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예. 자, 뉴스보다도 회사에 어떤 무엇이 어떻게 준비되어 있나 여러분 조금 궁금하실 텐데요. 예, 조금 덜 지워진 거를 여러분 조금 이해를 해주시고요. 지금 두산중공업은 야, 사업 전략의 포트폴리오, 그러니까 사업 포트폴리오를 전환하는 그런 시점이고, 가장 중요한 것은 뭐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결국 SMR 소형 원전인데요. 청정에너지로 사업 전략을 포트폴리오 전환하기 위해서 신규 수주를 목표가 무려 8조 7천억이나 지금 잡아놓고 있고요. 자, 소형 원전에서는 지금 미국에서도 아랍에미리트에서도 지금 프로토타입을 좀 보내달라, 같이 연구를 해보자라고 하면서 MOU를 다양하게 맺고 있습니다. 이거 여러분 보십시오. 2022년에서 2027년간 이제 이것이 폭발적으로 성장하기 전에 일종의 테스트 구간인데요. 3조 원 정도의 3조 원 규모의 기자재 제작 관련된 수주가 이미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또 여러분 LNG도 앞으로 석탄 발전 탄소 중립하기 위해서는 LNG, 그린 에너지입니다. LNG로 바꿔야 되는데 그쪽에서도 2020년 연간 24기 제작 규모 capa가 2020년에는 100기 정도로 늘어날 거로 전 세계적으로. 여러분 LNG에서 가장 중요한 게 가스터빈인데요. 가스터빈 기술을 지금 두산중공업이 세계적으로 가장 뛰어난 레벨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두산중공업은 조금 더 여러분들 보시면요. 조금 더 여러분 보시면 요걸 좀 봐야 됩니다. 자, 두산중공업에 지금 보시면 차세대 원전과 신재생 풍력에서 보다도 기존 사업이겠죠. 기존 사업에서의 수주가 더 많습니다만 2025년이 되면 기존 사업의 비중은 4로 줄고 나머지가 어디서 나오냐? 여러분들이 가장 기다리는 소형 원전, 신재생 에너지, 그 다음에 수소 인프라, 그 다음에 가스터빈입니다. 자, 신재생 에너지 보시면요. 풍력 1위입니다. 국내에서 지금 해양 풍력 계속해서 짓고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나라가 정책적으로 제주도 앞바다에도 짓겠다, 동해에도 짓겠다, 서해에도 짓겠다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소 같은 경우에는 전기차로 커버할 수 없을 만큼 무거운 차는 결국 수소 연료전지를 사용을 해야 됩니다. 대형 버스나 SUV는 결국 수소 인프라 구축을 해야 되는데 이쪽에서 대규모로 진행될 인프라를 누가 과연 가장 세게 할 수 있느냐? 결국 수소 쪽도 두산중공업이다. 두산중공업이 현대차와 MOU를 맺었고요. 이쪽 인프라에 대한 건설은 두산중공업이 책임지고 하는 거다. 자, 여러분 가스터빈 아까 LNG 보여드렸죠? 예, 석탄 에너지를 LNG로 바꿔야 되는데요. 요 LNG도 청정에너지입니다. 이것도 여러분 보십시오. 지금 수소 터빈이 이게 고급 기술인데 요것을 완성할 수 있는 업체가 제가 알기로는 지금 전 세계적으로 3개 정도의 회사, 제너럴 일렉트릭, 두산중공업 정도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만큼 기술력이 입증되어 있고요. 자, 소형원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1000조 원이 넘는 시장이 될 건데 지금 프로토타입 계약에서는 한 3조 정도가 이미 수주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각국 정부들하고 이미 MOU를 맺은 거죠. 미국하고도 미국 연구기관하고 MOU를 맺었습니다. 소형 원전하고 관련돼서 두산중공업이. 따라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 하나하나 살펴봤을 때는 두산중공업의 지금 1조 5천억의 1조 5천억의 유상증자는 단기적으로 보면은 뭐 악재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단기로는 악재다. 그러나 이런 악재가 오늘 13% 하락으로 완전하게 반영이 됐다. 앞으로는 뭘 생각하면 될까? 상승 에너지밖에 남아있지 않지 않나. 앞으로 강한 상승 에너지가 우리는 예상하지 않을 수가 없다. 앞으로 추세적으로도 자, 여러분 그렇게 된다면 주가에 대해서 여러분들 뭐 여러 가지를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만, 예, 상승 에너지는 물론 왔다 갔다 하겠지만 제가 볼 때는 장기적으로는 지금 전 고점인 19만원을 훨씬 뛰어넘어서 한 25만원 정도는 예상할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예상을 합니다. 지금 그렇다면 지금 19만원 정도 수준에서 조금 더 올라와 있으니까 떨어졌으니까 앞으로 10배가 중장기적으로는 여러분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단기적으로는 지금 악재가 충분히 반영을 했기 때문에 이번 주를 거친다면 다음 주에는 뭐 일단 추세가 어느 정도 안정화되고 나서 다음 주 정도면 10에서 15% 정도의 상승 에너지는 남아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양봉선생입니다. 양봉선생, 여러분들 어려울 때 저와 같이 기업의 펀더멘탈을 하나하나 생각을 하고 글로벌로 해외의 정책, 또 해외의 추세, 또 해외의 시대 흐름이 무엇인지를 파악을 하면 두산중공업의 유상증자가 결코 악재가 아니었다라고 하는 거, 일종의 호재도 될 수 있다. 재무구조 개선이 되고 미래 선진사업에 대한 투자를 하는 거로 생각을 한다면 지금은 여러분들이 참고 견디셔서 나중에 크게 먹기 위한 준비 과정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저와 같이 가시고 싶으시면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 꼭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010-3028-8582로 숫자 11 보내주시면 여러분들 더 편하게 그때그때 적정한 시점에 여러분 들어갈 종목들을 또 나올 종목들을 여러분한테 찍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